안녕하세요 여러분, 란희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지난 라이브 방송에서 얘기했던 부분인데요. 못 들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다시 준비해 봤습니다. 란희만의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는 1차로 이미 다른 사람 혹은 사람들과 술을 먹은 상태라고 했습니다. 1차 때 함께 했던 사람 혹은 사람들도 사건과 관련이 있는지 수사가 필요해 보이는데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평소 술을 마시고 살짝 취기가 올라왔을 때를 생각해 볼까요? 누군가 생각이 나기도 하고 보고 싶어지기도 하고 그 사람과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얘기들이 하고 싶어질 수도 있겠죠. 쉽게 얘기해서 취중진담이요. 취중진담에 마음이 생겨서 정민이와 평소 혹은 최근에 무언가 틀어진 일이 있었는데 그것을 풀고 화해하고 싶어져서 정민이와 술을 먹고 싶어졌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술이 조금 들어가니 용기가 생긴 거죠. 그래서 나름 용기를 내서 정민이한테 연락을 한 거일 수도 있어요. 정민이를 만나면서부터 기억이 안 난다고 하니까 이미 1차로 술을 좀 많이 마신 상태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정민이랑 평소 혹은 최근에 틀어진 일이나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얘기들을 꺼내며 같이 술을 먹었겠죠. 그리고 풀기 위한 혹은 하고 싶었던 내용이 담긴 동영상을 촬영을 했고 정민이도 기분 좋게 풀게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긴장이 풀린 정민이는 급 취기가 올라 쓰러져서 잠이 들었다라면 같이 있던 사람은 정민이를 깨워보고 안 되겠으니 누군가에게 도움의 전화를 하려고 정민이의 핸드폰을 보게 되는 상황이 생겼을지도 몰라요. 본인은 용기를 내어 이렇게 자리까지 만들어서 화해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어쩔 수 없이 보게 된 정민이의 핸드폰에서 다른 친구들하고 정민이가 본인에 대해서 한 얘기들을 보니 좋은 내용이 아닌 것 같이 느껴졌다면 섭섭하고 화가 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고 일어난 정민이랑 얘기하다가 다투게 되었다면 그러다가 331의 추락 상황까지 일어나게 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본 거예요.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되는 건 무언가 풀고 화해를 하고 싶었던 그 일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그 풀고 화해를 하고 싶던 일이 동영상 속 골든건이 아닐까라는 겁니다. 골든건, 골든건, 골든건은 어떻게 읽고 해석하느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질 것 같은 이 골든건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궁금하네요. 정말 가수 관련 얘기일까요? 철저한 수사로 진실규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